그럼 첫 번째 갱년기 대표 증상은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얼굴에 열이 올라와서 화끈거리고 볼 부분이 좀 붉어지시는 분들 좀 계신가요? 이건 열이 많아졌다고 넘어갈 게 아니라 갱년기가 시작되면 우리 몸의 이제 체온 조절 센터 역할을 하는 시상하부의 기능이 불안정해지면서 그러면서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이런 초기 신호가 왔을 때는 다른 것보다 몸에 이제 호르몬 밸런스를 잡아줄 수 있는 성분들을 잘 챙기는 게 중요한데요. 대표적으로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바로 블랙코호시, 이소플라본, 감마리놀렌산인데, 먼저 블랙코호시는 대표적인 식물성 에스트로겐 공급원이에요. 에스트로겐 수치가 떨어지면서 생기는 안면 홍조, 식은땀 그런 증상들에 특히 도움이 됩니다. 이 성분은 음식에서 충분히 섭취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블랙코호시가 들어간 보충제를 선택하시는 경우가 많고요. 이소플라본 같은 경우에는 콩에서 추출한 천연 에스트로겐 유사 성분인데, 에스트로겐이 떨어지면 혈관이 확장되면서 생기는 홍조나 두근거림 같은 자율신경계 증상이 생길 수가 있어요. 이럴 때는 이소플라본이라는 물질이 꽤 도움이 됩니다. 두유나 콩 단백 제품을 통해서도 어느 정도 섭취할 수가 있기 때문에 식단 조절만으로도 어느 정도 접근이 가능하죠.